나 올림포스의 왕 제우스. 사실 나한테도 고민이 있어. 고민의 뿌리는 나의 할아버지, 최초의 왕 하늘의 신 우라노스로부터 시작되었지. 나의 할아버지 우라노스는 대지의 여신 가이아를 아내로 맞아 티탄 12신 외 여러 자식을 낳았지. 하지만 할아버지는 자식들 중 흉측하게 생긴 키클로페스와 헤카톤케이레스 형제들을 미워하여 대지의 가장 깊은 곳 타르타로스에 가둬버렸어. 화가 난 할머니 가이아는 티탄 12신 중 막내 아들인 나의 아버지 크로노스를 부추겨 거대한 낫으로 할아버지를 거세하고 왕좌를 빼앗게 했지. 그리고 나의 아버지 크로노스가 그 다음 두 번째 왕이 되었어. 그런데 내 아버지도 자식에게 왕위를 빼앗길 거라는 예언을 들은 거야. 그래서 자식이 태어나는 족족 삼켜버렸지. 막내였던 나는 어머니 레아가 나 대신 강보의 싼 돌을 아버지에게 먹인 덕분에 겨우 살아남을 수 있었지. 훗날 창성한 나는 아버지에게 몰래 구토제를 먹여 삼켜졌던 나의 형제들 헤스티아, 데메테르, 헤라, 하데스, 포세이돈을 토해내게 했어. 그리고 우리 형제들은 힘을 합쳐 10년간의 전쟁 티타노마키아를 승리했고 내가 세 번째 왕이 되었지. 그런데 말이야, 나 또한 아내 메티스가 낳은 아들이 아버지를 능가하여 왕이 될 것이라는 저주 같은 예언을 들었어. 임신한 첫 번째 아내 메티스를 작은 파리로 변하게 통째로 삼켜버렸어. 그 후 내 머리에서 아테나가 태어났지. 나를 위협하지 않는 지혜로운 딸이지. 내가 바다의 님프 테티스도 좋아했었단 말이야. 테티스가 낳은 아들도 그의 아버지보다 훨씬 위대해진다는 예언이 있었어. 난 눈물을 머금고 그녀를 포기했어. 그리고 그녀가 인간 영웅과 결혼해서 낳은 아들은 바로 아킬레우스야. 난 이 왕좌를 지키기 위해 사랑을 삼키고 또 사랑을 보내야 했어. 이렇게 권력에 아둥바둥하는 내 모습을 보니 문득 궁금해지는군. 당신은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?